익힘장에
오해와 진실!
오늘은 그 익힘장에 대한 오해와 진실, 익힘장의 시조새 우리 김백중 선생님과 더불어서 아. 백중쌤한테 질문을 먼저 좀 드릴게요. 처음에 익힘장을 하게 된 배경이나 생각들 얘기 좀 듣고 싶어요.
배경은 수험생들이 자꾸 시험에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왜 떨어지는가를 봤더니 어려운 문제를 틀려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한 문제를 자꾸 틀려가지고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왜 틀릴까? 우리 기준으로는 아무리 생각해도 안 틀릴 것 같은데, 그래서 지켜보니까 잠시 알았던 걸 공부를 안 해. 그러니까 한때 알았다고 생각하고 쉬운 것조차도 듣고 까먹고 듣고 까먹고 까먹고만 없애면 충분히 합격하겠다. 까먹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게 뭘까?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익힘장이죠. 우리가 어릴 때는 배우고 익히고 하는 거 학습장도 적고 구구단도 외우고 막 이렇게 했는데 어느덧 어른 되니까 그런 공부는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지 그냥 딱 이 받침대 꺼내놓고 읽는 것만 하고 있더라고요.
맞아요.
아, 그래서 그러면 안 된다. 암기하긴 했었나요? 그냥 스쳐가도 강의만 들었나요?
나도 경험한 게 마음 급할 때는 어떤 특정 과목 진도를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열 시간, 스무 시간짜리 인강을 그냥 이어서 들은 적도 있는 것 같아. 근데 들을 때는 기분도 되게 좋고 성취감도 많이 느껴지는데 인강 마지막 진도까지 끝난 다음에 딱 책 덮고 돌아서서 한 하루 이틀 이제 지나면은 어, 뭐 한 게 없는 거야.
남는 게 없죠.
익히는 과정이 없으면은 사실 인강 들은 과정이 전혀 무의미해진다는 거. 그래서 한 세 시간, 네 시간 분량 이제 인강을 들은 다음에 그때 조금 마음이 급하더라도 짤막하게나마 익히는 과정을 거쳐야 그 학습 효과가 내 머릿속에 들어온다.
어떻게 보면 이 시스템이 제일 필요한 게 공법이죠. 양이 많으니까 우리 학생들이 제일 많이 요구하는 게 양 작은 걸로. 양 작은 걸로 쉽게 합격하는 방법은 진짜 익힘장이나 봐요. 이해하고 이해, 이해는 다 해요, 성인들이라. 근데 뭐가 안 되냐면 기억을 안 해요, 우리 암기를. 그 다음에 문제가 하나 더 있죠, 우리는. 적용이 안 돼. 그래서 적용까지 우리는 완성인데 이 박문각은 이 적용까지 다 구성돼 있죠. 삼, 사월 기출특강까지. 강제적으로 기억시키고 강제적으로 적용시키는 게 박문각인 것 같아요. 근데 그 익힘장의 효과는 공법에서 가장 확실하게 나타날 것 같아요.
세법도 좀 그렇지 않습니까? 익힘반을 직접 운영을 하고 계시니까 하기 전과 후에 어떤 체감되는 반응이 좀 있으세요?
확 다르죠.
어떻게 좀 다를까요?
그러니까 익힘반을 안 했을 때는 제로예요.
제로.
영도.
아, 제로.
근데 익혔을
극단적이네.
네.
때는 익혔을 때는 거의 한 구십구 도,
어.
구십구 도?
구십구 도는 백 도까지 우리가 익히니까.
아, 너무 뜨거운 거 아닙니까? <laughs> 제가 백중쌤한테 한 가지 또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익힘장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의 본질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단순 줄인다기보다는 어떤 컨셉으로 그 줄이는 양을 구성을 하세요?
일단 기본적으로 강사들이 강의를 하면 한 열 개를 강의를 한다고 하면 중요도가 있을 거잖아요.
네. 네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까지.
강사들은 강의할 때 요 십까지도 했으면 좋겠는 거지, 음. 기억을.
끝까지.
근데 문제는 다음 주에 와보면 일도 기억을 못하고 <laughs> 제일 위에 당연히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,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이거 열 개를 익히라고 할 필요는 없겠다. 이거 어차피 못한다. 그러면은 앞에 있는 거 요거 두 개만, 일, 이만이라도 안 까먹게 좀 하자. 그래서 일, 이만 하라고 하는 거죠.
근데 실제 그게 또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고.
그리고 요거를 익혀놓으면 나머지 것들은 요게 실마리가 되면서 기억이 자연스럽게 좀 날 수 있게끔 음. 그렇게 유도를 하는 거니까 이렇게 전부 다를 익히라고 하는 게 아니고, 음. 그다음 이 주째가 되면 또 열 개를 강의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 열 개 안에서 또 제일 중요한 뭐 한두 개 정도가 있거든요. 음. 그럼 요거를 할 때 앞에서 했던 일, 이랑 이 주차에 했던 일, 이를 같이 또 익히게 하는 거죠. 그럼 요거 네 개는 익혀져 있는 거. 그러니까 삼 주째가 되면 또, 또 두 개 해가지고 요렇게 익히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 익히게 하는 게 아닌 거죠. 그러니까 그게 반복이 되면 팔 주가 지나도 팔 주 전에 한 것 중에서 일, 이는 기억하고 있는 거죠. 음. 나머지는 다 까먹어도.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제 또 한 번 더 강의를 하니까 그때 되면 일, 이가 이미 완벽하게 기억돼 있는 상태에서 강의를 듣기 때문에 삼, 사를 기억하는 게 가능해져요. 그러니까 그거를 집중적으로 반복시키는 게 익힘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럼 이렇게 이해하면 되나? 익힘장을 이용해서 과목 전체의 굵직한 뼈대, 틀을 확보해서 최소한의 음. 이제 기본 점수를 확보한 다음에 차츰 살을 붙여가면서 조금 더 완성도 있는 공부를 여유 있게 해나간다.
뼈를 잘 세우는 것 같아요, 진짜 익힘장 자체가.
기본적으로 오십 점 분량 정도에 해당하는 것들은 어떤 난이도의 문제가 나오더라도 절대 맞출 수 있게끔 힘들이지 않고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익힘장이다. 그리고 이 익힘장 하는 게 별로 힘들지 않으니까 나중에 이제 양치질 하듯이 계속 습관처럼 그냥 하면 되니까.
이렇게 막 토하면서.
또 하나는 수험생들을 믿으면 안 돼요. 박문각 강사진들의 특징이 수험생을 믿지 않는다는 거. 수험생한테 뭐 하세요 해가지고 절대 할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. 그래서 강제로 감시하고 하게끔 해야 된다는 거. 그게 이제 익힘장의 출발인 거죠.
이 주기는 어떻게 보세요?
저는 학개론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 날 수업을 했다. 음. 그럼 수업 듣고 익힘장 하는 거 딱 한 뭐 오 분, 십 분? 음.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또 내 학개론 강의하면은 또 그거 했던 거 합쳐가지고 이 주차가 되면은 오 분이 아니고 이제 십 분? 삼 주차가 되면은 십오 분?
누적식으로 일, 이, 삼 이렇게.
음.
그래서 마지막 팔 주차가 되면 전체 다 하는 게 한 사십 분? 그 정도로 이렇게 돌리라고 해요.
그리고 삼월 달에 되면 그럼 바로 누적 전보는 거예요?
그렇죠. 삼월 달에 되면 일, 이월 달 처음부터 했던 사람들은 이미 한 바퀴 다 돌았으니까 음.
어.
팔 주치 거를 다 할 수 있으니까 아예 첫 주부터 팔 주치로 이제 시험 칠 때까지 쫙 가는 거죠. 그러니까 수업 네 시간 듣고 사십 분 익힘하고 학개론 공부는 끝. 이런 식으로 해서 시험 칠 때까지 그냥 가는 거.
근데 표지에 문구가 너무 좋더라고요. 집 나간 기억 돌아오게 만든다.
어, 그 표현도 괜찮고, 강제기억 시스템이라는 용어가 익힘장의 성격을 아주 함축적으로 잘 표현하는 용어 같아.
그쵸?
그 용어가 마음에 들더라고.
아, 윤모선이 만든 게 아니었어, 그 말이? 아, 진짜 머리 좋네.
시조가 여기 있다고 몇 번을 이야기해.
암모나이트.
내가 이렇게 몰랐어, 몰랐어.
그 용어도 시조새 건가?
그럼요.
익힘장이 베이스가 되어서 강의 수강이 되어야 돼요.
음.
기본, 기본 전제가, 예.
강의 수강이 되어야, 아, 강의 수강이 되고, 그거는 뭐 우리 시험이 운전면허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다가 답 체크해놓고 딸딸딸딸 읽었다고 해서 시험장 가서 문제가 풀리는 능력까지는 그 익힘장이 제공하지 못하죠.
네.
그래서 합격시키는 거예요.
익힘장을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게 공부할 시간이 많은 사람도 있고 공부할 시간 되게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.
음. 네.
그럼 그 사람들이 공부를 할 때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싶을 거잖아요. 그럼 공부의 우선순위가 있을 거라고요. 그럼 우선순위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. 첫 번째는 일단 강의 들어야 된다.
강의 일 단계.
그게 제일 효율적이다. 기본서 보고 하는 공부보다는 강의 듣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. 음. 강의 듣고 그 다음은 뭐 할 거냐. 그 다음에 대해서 옛날부터 그냥 알아서 복습하세요. 이만큼 강의했으니까. 그러니까 그 다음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막 각기 다 다른 거죠. 어마어마하게 복습하는 사람 있고 막 책 보는 사람 있고 강의 또 듣는 사람 있고. 그래서 그 다음 바로 다음 단계가 익히라는 거죠. 강의 듣지 말고 책 보지 말고 강의 들은 내용 안에서 선생님이 익히라고 하는 것까지 짧게 해가지고 줄 테니까 요거를 확실하게 익혀라. 익히고 난 다음에 시간이 또 남어. 그럼 그때는 강의를 듣든 책을 보든 기본서를 보든 하고 싶은 걸 다 하는데 순서가 익히는 게 먼저라는 거죠. 요걸 뒤로 빼고 강의 듣고 책 보고 인강 또 듣고 하다가는 그러면 어우, 어우 생각만 해도 막 또 하나가 익히면 즐거워요.
네.
익히지 않고 수업만 들으면 즐겁지 않아요.
네. 네.
수업 안 듣고 익히기만 해도 즐겁지 않아요. 근데 수업 듣고 익히면 즐거워요. 그래서 공자님이 배우고 익히면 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이렇게 막 이렇게 좋은 말이 나오는 거예요.
네. 야, 우리 시조새한테 박수 한번 보내줍시다. 아유.
공자님도 익히라 그랬잖아.
네.
공자님도.
자, 뭐 여러, 여러 가지 말씀 들어봤는데 여러분들 익힘장에 대해서 가지고 계신 오해들 좀 많이 풀리셨으면 합니다. 익힘장은 학습 툴이죠. 네, 좋은 뼈대를 만들어서 여러분들 점수를 항시 스무 문제 이상, 스무 개 정도는 최소한 그렇죠. 중하 난이도를 언제나 맞출 수 있게 해주는 좋은 툴이다.
근데 익힘에 의심이 생기고 조금 불안하다 싶으시면은 그 박문각 합격 수기란에 들어가셔가지고 익힘으로 검색을 한번 해보십시오. 합격자들이 합격 수기 적을 때 그 익힘에 대한 것들이 나올 거거든요. 아마 어마어마하게 나올 거예요. <laughs> 그게.
저희가 여러분들 가지고 실험하는 게 아니거든요. 이미 다 검증된 시스템이고 가장 효율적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정말 전사적으로 저희가 노력하는 게 이 익힘장 시스템이니까 검증된 쌈박한 학습법으로 익히세요, 여러분. 안녕. 끝내.